Muy buenos días, NammiStar입니다. 자, 이번에는 홍콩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Donald Trump aprobó la ley de democracia de Hong Kong que enfurece a China. 이 말은 트럼, 어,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홍콩, 홍콩에 이 Democracy Act를 사인했다고 지금 나와서 지금 굉장히 중국이 어, 반발하고 있다는 소식이 나왔는데요. 그렇다면은 그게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 되는지를 알아볼 필요가 있, 있을 것 같아서 이 기사를 가져와, 가져와 봤습니다. 여기 보시면 el jefe de Estado ratificó que la ley ha sido aprobada en el Congreso en octubre. En ese entonces Beijing había expresado su fuerte indignación con la medida, advirtiendo que tomaría medidas retaliatorias. 이 말은 지금 이 법은 미국 상하 하의원, 상의원 모두 통과한 법이고 이 통과한 시기가 지난 시월이었습니다. 근데 이 법이 상, 에, 하의원과 상의원을 통과하고 나서는 이제 대통령이 그것을 사인해야지 이제 효력을 발휘하게 되겠죠. 발휘하고 나서 그것을 갖다 행정령으로 이 법이 어떻게 어떠한 방식으로 이제 사용될 것인가를 대통령이 대통령령으로 해야 되는데요. 어, 지금 트럼프가 그 이제 법으로 만들었습니다, 이걸. 근데 그 내용을 살펴보면은 En concreto, la ley pone fin al Estatuto Comercial Especial de Estados Unidos para Hong Kong, a menos que el Departamento de Estado certifique anualmente que las autoridades de la ciudad respetan los derechos humanos y el Estado de Derecho. 이 말은 지금 이 법, 법은 어, 홍콩이 이제 가지고 있는 미국, 미국으로부터 가지고 있는 특혜를 만약에 이 human rights하고 이제 그 민주주의를 갖다 해야, 해야지 않고 있다는 일 년 단위의 그, 어, notification, 그러니까 certification을 받아, 받아야지 그러한 status, 그러니까 이제 미국에서 이 홍콩한테 준 그 특혜를 유지할 수 있다는 법안입니다. 당연히 음, 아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중국에서 만약에 돈 이전에, 지금 현재는 아니죠. 이전에 이제 중국 회사들이 돈을 중국에서 빼내가기 위해서는 대체로 홍콩을 많이 써서 이제 거기에서 해외로 많이 유출시켰는데요. 요즘에는 당연히 어, 이 중국 본토에서 달러가 많이 모자라니까 이거는 더, 더 이상 못하고 있겠죠. 어, 여러분들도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중국에 굉장히 큰 사업가들이 그냥 없어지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예, 주요 하이텍 그 회사들의 이제 공산당 당원들을 보내갖고 거기에서 이제 공산당이 신복을 꽂아놔서 이제 도대체 이제 외화를 갖다 해외로 빼돌리거나 아니면 외화, 외화 외화 보유가 해외에 있다면 가져오게 하는 그러한 어, 움직임이 보이고 있다는 것도 이전에 여-, 한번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습니다. 보시면 여기 보면 La ley también requiere que el presidente de Estados Unidos identifique y sancione a las personas responsables de la erosión de la autonomía y los graves abusos de los derechos humanos en Hong Kong. 거기에다가 이 법 내에서는 여기에서 민주주의와 거기에다가 human rights 그 human rights를 이제 범법한 그런 사람들이 누구인지를 색출해서 이 사람들의 가지고 있는 재산이나 이 이제 재산을 동결시키거나 이러한 움직임을 할 수 있게 하는 법이기 때문에 이제 당연히 중국에서는 반발을 할 수밖에 없겠죠. 당연히 중국에서 내놓을 수 있는 프레임은 홍콩은 이제 중국이기 때문에 중국 내정을 갖다 간섭하고 있다는 프레임으로 갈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전 이틀, 삼 일 전에 그 홍콩에서 이 홍콩 시민들이 그 투표를 해서 이 친중국파가 굉장히 박살이 났죠. 그러고 나서 이제 굉장히 지금 단기간 내에 이 문제를 중국 공산당은 해결하지 못하면은 이 결국에는 위구르나 이제 티벳에 있는 그 소수민족을 억압하는 상황 내에서도 굉장한 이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고 유익한 소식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